작가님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이번에 아트필드 갤러리에서 우리 지용 작가님 모시고 초대전을 준비를 했는데 작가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침핀으로 작업하고 있는 지용 작가라고 합니다.
네, 작가님 간단하게 인사해 주셨는데 작품 세계는 굉장히 오묘합니다. 어떤 작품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네, 잘 봤습니다. 어, 작가님, 작품이 그 제가 생각했던 그 작가님의 이미지하고 작품의 결하고 좀 달라요?
아, 그쵸. <laughs> 네네, 많이.
<laughs> 그런 말씀 많이 들으셨나요? 네, 간단히 작가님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시침핀을 주로 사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그 시침핀을 통해서 하나하나 꽂는 과정을 가지고 인간의 내면적인 성숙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아, 시침핀이요?
네네, 시침핀.
그 시침핀이라면 우리가 뭐 이렇게 압정처럼 꽂아놓은 얇은 핀을 말씀하시는
네, 맞아요. 보통 이제 패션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데, 그 천들끼리 이제 가봉하는 작업할 때, 네, 거기다 이제 꽂아서 사용하는, 고정시키는 원래 그런 핀입니다.
네. 네네네. 아, 그럼 원래 작가님이 뭐 이렇게 천을 작업을 하셨던 건가요?
아니요, 저는 원래 그 유리 조형을 전공으로 원래 유리 작업을 했었고요.
네.
이제 작업을 진행하면서 이제 시침핀 작업을 자연스럽게 하게 됐어요.
아, 이 뒤에 있는 작품도 그 시침핀들을 통해서 작업을 하신 거죠?
네, 맞아요.
아, 어, 근데 이 꽃이라는 이 느낌들이 너무 이뻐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이 꽃을 어떤 형상한 어떤 메시지나 주고자 하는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어, 요즘에 다들 힘들게 사시고 지금 현대 시대가 되게 각박하게 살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다들 모든 분들이 이제 꽃길만 걸었, 걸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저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하나하나 꼽아가면서 이제 기도하고 염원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기도하고 염원한다. 그러면 어떤 만다라 같이 반복 수행에 대한 그 의미도 있을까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 저 스스로도 이렇게 굉장히 많은 반복 작업을 통해서 해소되는 부분이 많고 그 과정을 통해서 저도 이제 치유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 작품을 보시는 분들도 이제 저랑 같은 네, 공감하고 그런 느낌을 가져가 주세요.
아, 음.
방금 이제 치유되고 해소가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떤 부분이 어떻게 좀 해소가 되셨어요?
네네. 그러니까 무언가에 집중했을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스트레스나 아니면 그 사람이 이제 해소하는 부분이 있고, 저도 이제 그거를 집중해서 하다 보면 그게 이렇게 잡생각이 없어지고 잡념이 없어지면서 좀 이렇게, 이렇게 차분해지는 그런.
네. 네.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우리가 무아지경이라 말하는 어떤 몰입의 순간들, 아, 그거 역시도 이제 작업을 통해서 공감을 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럼 그런 순간들이나 어떤 이 마음들의 평안함을 우리 보시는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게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이제 작품마다 이미지가 다른데 그때마다 제가 느끼는 걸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음. 네.
작업 중에 이제 홈토피아라는 작업이 있는데, 네네.
홈토피아. 네.
그건 이제 가상의 집이랑 이제 저희 그 가정이란 뜻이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집을 갖지 못하는 세대잖아요. 그래서 음, 좋은 가정과 이제 네, <laughs> 좋은 집을 이제 갖고 싶은 이제 그런 의미를 담아서 저 말고 다른 분들도 네, 그런 이제 염원하면서 작업, 작업이.
하, 저도 없습니다. <laughs> 음. 음. 근데 우리 작가님 말씀 들어보니까 어떤 좋은 집이라는 게 우리 어떤 외형으로 비싸고 뭐 멋진 view를 갖고 있는 그 집뿐만 아니라 내가 행복과 평안함을 줄 수 있는 그런 집이 있습니다.
네, 네, 그쵸. 네, 그쵸. 이제 가족, 가족이랑 이제 가정이랑 한 발이 있는 거죠.
아, 음. 아, 멋집니다.
네,
이 꽃을 보니까 꽃길만 걸어라 아까 말씀 주셨는데 보신, 보시는 분들에게 그 메시지를 또 주신 것도 있나요?
네, 네. 어, 네, 그쵸. 이제 다들 이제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이제 가시는 길이 좋은 길이었으면 좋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작업.
음. 아유, 좋습니다. 작가님, 이 오늘 전시회 보니까 어떤 작품 종류들이 좀 꽤 있거든요. 어떤 시리즈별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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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간단히 설명 좀 해주실까요?
어, 지금 전시되어 있는 작업은 이제 플라워라는 꽃이라는 제일 최근 작업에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전에 헤엄이라는 작업이 있어서 파도를 모티브로 작업하는 작업들이 있고, 그 전에 이제 포용의 바다랑 호프라는 작업을 통해서 보시면 다 바다의 이미지를 가지고, 어, 네.
음. 오. 음. 아, 특별히 바다를 좋아하시는 어떤, 네.
제가 어렸을 때, 네, 바닷가에 살기도 했었고, 그 바다 안에서 이제 제가 누워있을 때 그 감정이 너무 편안했던 감정이 있어서 그 작업을 보시는 분들도 그런 좋은 감정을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바다에 둥실 떠 있을 때 내 어떤 의지 없이도 그냥 파도에 흘려서 나는 그 느낌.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누워있으면 이제 햇빛도 따뜻하고 해서 그 귀 먹먹하고 이제 그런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아, 정말 보시는 분들이 우리 작가님의 이런 마음들, 염원들을 같이 공감하시고 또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작가님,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시침핀이 굉장히 얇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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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얇은 핀들이 이렇게 작품으로 완성되려면 이 작품 하나에 몇 개 정도 들어갈까요?
어, 보통 이십 호 기준으로 는 사만 개 정도에서 육만, 네, 육만 개 정도 사용되고 있고요.
네. 사만 개요? 아,
그리고 작업 시간은 하루 여덟 시간 이상씩 해서 보통 이 주에서 삼 주 이상씩 걸리고.
한 작품이에요?
네,
와, 정말 이거 보통 이 수행과 그 염원의 마음이 아니면 완성하기 쉽지 않아요.
네, 정말 좋아서 하는 거.
시침, 시침핀 가격도 어마어마.
네, 핀도 가격도 지금 많이 비싸서 저도 지금 도매로 구매를 하고 있긴 한데 네, 그래도 많이 비싸서 열심히 작업해야죠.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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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앞으로 우리 작가님 또 작품 활동 계획이나 또 뭐 다른 방향성에 대한 뭐 말씀해 주실 게 있으시면.
어, 시침핀이라는 것 자체가 저한테 어떻게 보면 재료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다른 재료도 많이 연구하고 발전해갈 생각이고요. 그리고 원래 저는 회화 작가가 아니고 그 전에 이제 조형을 원래 전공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설치 작업이나 이제 조형물 작업도 더 많이 할 것 같아요.
아, 우리 지용 작가님이 이 섬세한 그 시침핀 와서 보시면은 이게 정말 핀이야 싶을 정도로 그 디테일이나 이 촘촘히 박혀 있는 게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리고 또 작가님 말씀하셨던 그런 어떤 메시지들, 그 또 나를 치유하고 나를 또 힐링할 수 있는 그 순간들이 이 작품들이 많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그 구월 이십일부터 시월 구일까지 ARTFIELD Gallery 일관에서 우리 지용 작가님 초대전을 하고 있거든요. 많은 분들 오셔서 우리 작가님의 멋진 생각 많이 공유해 주세요. 작가님, 끝으로 보시는 분들에게 한번 인사 말씀 한번
네. 어, 네. 뭐 예술 공간 자체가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편하게 오셔서 카페 구경하듯이 한 번씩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보고 가시면서 마음에 드신 작품들이 있으면 꼭 응원의 스티커를, 네. 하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자, 작가님, 그럼 저희 아트필드 갤러리 이 시청해 주시는 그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 인사하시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